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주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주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오늘 우리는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이 거대한 가스 행성의 비밀을 탐험하면서 놀라움을 경험할 준비를 하세요. 아이 거대한 가스 행성의 비밀을 탐험하면서 놀라움을 경험할 준비를 하세요. 목성은 태양계의 다른 모든 행성들을 합친 것보다 2배나 더 큽니다. 목성은 태양계의 다른 모든 행성들을 합친 것보다 2배나 더 큽니다. 커다란 비치볼 옆에 아주 작은 구슬이 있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커다란 비치볼 옆에 아주 작은 구슬이 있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러나 목성은 단지 크기만으로 놀라운 것이 아닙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목성은 단지 크기만으로 놀라운 것이 아닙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구 전체보다 큰 거대한 소용돌이부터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위성까지, 지구 전체보다 큰 거대한 소용돌이부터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위성까지 목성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목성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주 여행자 여러분, 안전벨트를 매세요. 이 매혹적인 세계의 중심으로 향하는 탐험을 시작합니다. 우주 여행자 여러분, 안전벨트를 매세요. 아이 매혹적인 세계의 중심으로 향하는 탐험을 시작합니다. 수세기 동안 우리는 목성을 멀리서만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옛날 사람들이 망원경으로 달을 보듯이 말이죠. 하지만 모든 것이 2016년 NASA의 주노 탐사선이 도착하면서 바뀌었습니다. 마치 신라시대의 김유신 장군이 나타나 삼국통일의 기틀을 마련한 것처럼 말이죠. 목성의 강력한 방사능을 견딜 수 있도록 탱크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진 우주선을 상상해 보세요. 마치 거북선처럼 튼튼한 방패를 두른 것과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노입니다. 주노의 임무는 목성의 소용돌이치는 구름 아래를 들여다보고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을 밝히는 것입니다. 마치 팥빙수 속에 숨겨진 떡처럼 말이죠. 마치 거대한 무지개 떡 속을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달콤한 설탕 대신 거대한 폭풍이 기다리고 있죠.
주노가 발견한 가장 놀라운 사실 중 하나는 목성의 극지방에 거대한 사이클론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태풍처럼 말이죠. 이 사이클론들은 너무 커서 지구 크기의 행성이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을 정도입니다. 마치 우리나라만 한 크기의 피자가 여러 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극한의 날씨, 지구에서 가장 강한 바람조차 부럽게 만들 정도입니다. 마치 한반도를 휩쓰는 태풍보다 훨씬 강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했는지 주노는 목성의 자기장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자석처럼 복잡한 자기력의 네트워크와 같으며 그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목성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마치 김치의 발효 과정을 이해하는 것처럼 말이죠. 주노가 도착하기 전까지 우리는 목성의 자기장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치 수능 만점 받은 것처럼 자만했죠. 강력하다는 것은 알았지만 주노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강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밤샘 공부 후 마시는 박카스 열병 효과 같은 충격이었죠. 사실 태양계 모든 행성 중 가장 강력한 자기장입니다. 할머니 댁 냉장고 자석도 부끄러워 숨을 정도죠. 마치 폐차장에서 자동차를 들어 올리는 거대한 자석이 목성 내부에 숨겨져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마치 홍길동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 자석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치 K-팝 아이돌처럼 현란한 춤을 추는 것처럼요. 주노는 바로 이러한 현상을 이해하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족집게 과외 선생님처럼요. 이 강력한 자기장은 지구보다 훨씬 강력한 방사선 벨트를 목성 주위에 생성합니다. 세계 최고 매운맛 고추도 명함 못 내밀 정도죠. 이 벨트들은 마치 스타트렉에 나오는 보이지 않는 힘의 장과 같아서 우주선에 위험할 수 있지만 동시에 태양풍, 즉 우주 폭풍으로부터 목성을 보호합니다. 마치 해태상처럼 말이죠. 주노 덕분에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목성 자기장의 비밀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목성의 형성과 진화에 대해 알려주는 내용은 전래동화보다 더 흥미진진합니다. 자, 이제 우리 여정의 하이라이트. 목성의 가장 매혹적인 위성 중 하나인 유로파로 떠나봅시다. 마치 신비로운 전설 속 용궁으로 향하는 것 같지 않나요?
유로파가 왜 그렇게 특별할까요? 두꺼운 얼음 껍질 아래 지구의 모든 바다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물을 품고 있는 바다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마치 숨겨진 보물처럼 말이죠. 우리가 생명에 대해 알고 있는 한 가지는 바로 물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로파는 외계 생명체를 찾는 우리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후보지 중 하나입니다. 마치 김서방 찾듯이 말이죠. 하지만 수 킬로미터 두께의 얼음 아래 숨겨진 바다를 어떻게 탐사할 수 있을까요? 설마 송곳으로 뚫을 순 없잖아요. 바로 여기 NASA의 새로운 임무, 유로파 클리퍼가 등장합니다. 이 탐사선은 유로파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마치 셜록 홈즈처럼 말이죠. 유로파 클리퍼는 이 얼음 위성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어쩌면 코페르니쿠스적 발견처럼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한 생각까지도 바꿀지 누가 알겠어요. 준비되셨나요? 유로파의 심해로 함께 뛰어들어 봅시다. 유로파 클리퍼 탐사선은 최첨단 기술로 무장한 탐정처럼 유로파의 속속들이를 파헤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치 과학수사대처럼 말이죠. 유로파 클리퍼는 여러 차례 유로파를 근접 비행하며 얼음 표면을 놀라운 정밀도로 지도화할 것입니다. 거대한 얼음 갑옷에 엑스레이 사진을 찍는 것과 같다고 상상해 보세요. 클리퍼의 주요 임무는 유로파 표면에서 분출되는 수증기 기둥을 조사하는 것입니다. 마치 제주도의 용암 분출처럼 말이죠. 이 수증기 기둥들은 지하 바다로 통하는 작은 창과 같습니다. 캄차카 반도의 간헐천과 비슷하지만 훨씬 더 차갑습니다. 마치 백두산 천지의 온천수가 분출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거대한 얼음으로 뒤덮인 곳에서 말이죠. 과학자들은 이 수증기 기둥의 성분을 분석하면 유로파 바다의 화학적 구성을 알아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에 필요한 요소들이 있는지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명탐정 코난처럼 말이죠. 진정한 과학 수사입니다. 유로파 클리퍼 미션은 단순한 달 탐사가 아닙니다. 인류의 가장 심오한 질문, 우주에 우리만 존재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는 우리의 끊임없는 호기심과 탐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옛날부터 우리를 괴롭혀 왔고 어쩌면 이제 그 어느 때보다 답에 가까워졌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조선시대의 천문학자들이 별을 관측하며 우주의 비밀을 풀고자 했던 것처럼 말이죠.
태양계의 수호신과 같은 목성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장입니다. 지구의 자기장보다 훨씬 크고 강력합니다. 마치 고구려의 용맹한 장수와 로마 군단병의 힘의 차이만큼이나 말이죠. 목성을 둘러싸고 우주 공간으로 뻗어나가는 거대한 풍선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목성의 자기장입니다. 마치 중세시대의 견고한 성벽처럼 수원 화성처럼 목성을 보호하는 돔과 같습니다. 자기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영향은 볼 수 있습니다. 바람과 같죠. 보이지는 않지만 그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구의 자기장은 나침반 바늘이 북쪽을 가리키게 합니다. 옛날 조선시대의 선비들이 나침반으로 방향을 찾았듯이 오늘날 우리가 GPS를 사용하는 것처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오로라, 밤하늘을 수놓는 빛의 향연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부산 불꽃축제처럼 아름다운 광경을 연출합니다. 목성의 자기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훨씬 더 크고 웅장한 규모로 말이죠. 작은 생일 케이크의 촛불과 서울 세계 불꽃축제를 비교하는 것과 같습니다. 목성의 자기장은 너무 강력해서 태양에서 오는 하전 입자들을 붙잡아 지구보다 훨씬 강한 방사선 벨트를 만듭니다. 마치 출퇴근 시간에 강남대로처럼 꽉 막힌 도로와 같습니다. 이 방사선 벨트는 우주선을 손상시킬 정도로 강력합니다. 하지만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목성의 강력한 자기장이 행성 내부의 놀라운 물질, 바로 액체 금속 수소 때문에 생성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주에서 가장 가벼운 원소인 수소가 금속처럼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믿을 수 있나요? 마치 작은 다마스가 거대한 현대 엑시언트 트럭으로 변신하는 것과 같습니다. 액체 금속 수소라고요? 액체 금속 수소라고요? 수소는 기체 아닌가요? 수소는 기체 아닌가요? 맞습니다. 지구에서는 수소가 기체입니다. 맞습니다. 지구에서는 수소가 기체입니다. 하지만 목성 내부의 엄청난 압력 아래에서는 수소가 전혀 다르게 행동합니다. 하지만 목성 내부의 엄청난 압력 아래서는 수소가 전혀 다르게 행동합니다. 원자핵 주위를 도는 아주 작은 입자인 전자가 금속처럼 원자에서 원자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수소가 강하게 압축되어 있습니다. 원자핵 주위를 도는 아주 작은 입자인 전자가 금속처럼 원자에서 원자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수소가 강하게 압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체 금속 수소는 전기를 전도하는 능력을 포함한 놀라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액체 금속 수소는 전기를 전도하는 능력을 포함한 놀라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액체 금속 수소의 움직임이 목성의 빠른 자전과 결합하여 목성의 강력한 자기장을 생성하는 전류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액체 금속 수소의 움직임이 목성의 피빠른 자전과 결합하여 목성의 강력한 자기장을 생성하는 전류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 목성 내부에 있는 거대한 발전기와 같습니다. 진정한 발전소죠. 목성 내부에 있는 거대한 발전기와 같습니다. 진정한 발전소죠. 현재 목성 궤도를 돌고 있는 주노 탐사선은 목성의 자기장에 대한 놀라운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목성 궤도를 돌고 있는 주노 탐사선은 목성의 자기장에 대한 놀라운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주노 데이터를 분석하여 목성의 내부 구조에 대해 더 많이 알아내고 이 신비로운 액체 금속 수소의 존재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과학자들은 주노 데이터를 분석하여 목성의 내부 구조에 대해 더 많이 알아내고 이 신비로운 액체 금속 수소의 존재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목성은 마치 작은 태양계 같습니다. 70개가 넘는 위성들이 목성 주위를 돌고 있죠. 목성은 마치 작은 태양계 같습니다. 70개가 넘는 위성들이 목성 주위를 돌고 있죠. 그 중에서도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는 과학자들이 생명체 존재 가능성에 주목하는 특별한 위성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는 과학자들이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에 주목하는 특별한 위성들입니다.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외계인은 아니고요. 지구 초기 생명체와 유사한 미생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해 열수구에 사는 극한 생물처럼 말이죠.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외계인은 아니고 지구 초기 생명체와 유사한 미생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해 열수구에 사는 극한 생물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이 위성들은 왜 이렇게 특별할까요? 그렇다면 이 위성들은 왜 이렇게 특별할까요? 과학자들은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의 얼음 지각 아래에 거대한 바닷물이 숨겨져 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과학자들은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의 얼음 지각 아래에 거대한 바닷물이 숨겨져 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지구의 지중해처럼 물이 있는 곳에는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지구의 지중해처럼 물이 이티는 곳에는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하지만 과학자들을 흥분시키는 건 단순히 물의 존재만이 아닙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을 흥분시키는 건 단순히 무의 존재만이 아닙니다. 이 위성들에는 유기분자나 에너지원처럼 생명체 존재에 필수적인 다른 요소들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위성들에는 유기분자나 에너지원처럼 생명체 존재에 필수적인 다른 요소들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른 행성에서 생명체, 비록 작은 미생물일지라도 발견된다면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뒤바꿔 놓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주에 혼자가 아니며 생명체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널리 퍼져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 멀리 떨어진 위성들에서 생명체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흥미진진해집니다. 마치 숨바꼭질처럼 광활한 우주라는 정원에서 거대한 부활절 달걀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NASA는 이미 이 매혹적인 세상들을 자세히 탐사하기 위한 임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유로파 클리퍼 임무로 수년 내에 발사될 예정입니다. 마치 조선시대에 장보고가 청해진을 설치하고 바닷길을 개척한 것처럼 새로운 우주 탐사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유로파 클리퍼는 목성 궤도를 돌며 유로파에 여러 차례 근접 비행을 하면서 얼음 표면과 지하 바다를 조사하고 위성 내부에서 분출될 가능성이 있는 물기둥을 찾을 것입니다. 만약 이 물기둥이 존재한다면 수 킬로미터 두께의 얼음을 뚫지 않고도 유로파 바닷속에 무엇이 있는지 엿볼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소티 뚜껑을 열지 않고도 어머니의 찌개 맛을 보는 것과 같죠. 위성 내부에서 직접 채취한 샘플과 같은 귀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마치 윷놀이에서 모처럼 나온 개처럼 행운의 기회를 잡는 것이죠. 외계 생명체 탐사는 가장 흥미롭고 야심찬 과학적 노력 중 하나이며 목성의 위성들은 이 놀라운 여정의 최전선에 있습니다. 마치 바스코 다 가마가 인도로 가는 항로를 개척한 것처럼 우주 탐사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목성, 극한의 행성입니다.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이며 지구보다 큰 거대한 소용돌이 폭풍인 대적점이 수세기 동안 맹렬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성에도 번개가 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냥 번개가 아닙니다. 지구에서는 폭풍구름의 정전기가 모여 방출될 때 번개가 칩니다. 목성에서도 같은 원리지만 훨씬 더 강력합니다. 지구에서 볼 수 있는 모든 번개보다 1000배나 강한 번개를 상상해 보세요.
마치 제우스가 번개를 던지는 것 같은데 훨씬 더 강력합니다. 목성의 번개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과학자들은 우주 탐사선 주노에서 보낸 데이터를 이용해 이러한 초강력 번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주노에는 번개가 방출하는 전파를 감지할 수 있는 특수 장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목성의 짙은 대기를 뚫고서도 말이죠. 마치 구름 아래에서 열리는 파티 소리를 듣는 것과 같습니다. 과학자들은 목성의 번개를 연구함으로써 목성의 대기와 기상 조건에 대해 더 많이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는 목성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이동하고 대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행성에도 거대한 폭풍이 있다는 사실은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 이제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이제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랫동안 과학자들은 목성의 번개가 지구의 폭풍 구름처럼 물이 있는 대기 깊은 곳에서만 발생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랫동안 과학자들은 목성의 번개가 지구의 폭풍 구름처럼 물이 이티는 대기 깊은 곳에서만 발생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주노 탐사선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목성 대기 상층부에서도 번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노 탐사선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목성 대기 상층부에서도 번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 얕은 번개는 아직 미스터리입니다. 이 얕은 번개는 아직 미스터리입니다. 이 번개는 물과 암모니아로 이루어진 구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암모니아는 우리가 봄맞이 대청소 때 사용하는 세제에 들어있는 물질이죠. 이 번개는 물과 암모니아로 이루어진 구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암모니아는 우리가 봄맞이 대청소 티트에 사용하는 세제에 들어있는 물질이죠. 과학자들은 이 얕은 번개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연구 중입니다. 이는 목성의 대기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과학자들은 이 얕은 번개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연구 중입니다. 이는 목성의 대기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거대한 폭풍, 강력한 번개, 암모니아 구름이 있는 행성의 일기 예보를 상상해 보세요. 마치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는 동안 나폴리에서 축구 경기 중 날씨를 예측하는 것과 같을 겁니다. 거대한 폭풍, 강력한 번개, 암모니아 구름이 이티는 행성의 일기 예보를 상상해 보세요. 마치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는 동안 나폴리에서 축구 경기 중 날씨를 예측하는 것과 같을 겁니다.
다행히 주노 같은 훌륭한 탐사선과 과학자들이 이러한 미스터리를 풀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행히 주노 같은 훌륭한 탐사선과 과학자들이 이런 미스터리를 풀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목성의 번개에 대한 새로운 발견은 거대 가스 행성의 비밀을 이해하는 데 한 걸음 더 다가가게 해줍니다. 목성의 번개에 대한 새로운 발견은 거대 가스 행성의 비밀을 이해하는 데 한 걸음 더 다가가게 해줍니다. 목성이 우리에게 어떤 전기적인 놀라움을 선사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어쩌면 언젠가 목성이 우리 세탁기를 돌리는 에너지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목성이 우리에게 어떤 전기적인 놀라움을 선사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어쩌면 언젠가 목성이 우리 세탁기를 돌리는 에너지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목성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목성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거대한 폭풍, 강력한 번개. 거대한 폭풍, 강력한 번개. 그리고 목성은 70개가 넘는 위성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마치 떡볶이집 메뉴처럼 다양하죠. 그리고 목성은 70개가 넘는 위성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마치 티떡볶이집 메뉴처럼 다양하죠. 그리고 이 위성들 중 일부는 정말 특별합니다. 그리고 이 위성들 중 일부는 정말 특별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위성들 중 일부의 얼음 표면 아래에 액체 상태의 물로 이루어진 바다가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위성들 중 일부의 얼음 표면 아래에 액체 상태의 물로 이루어진 바다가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꺼운 얼음층 아래 숨겨진 바다 전체를 상상해 보세요. 마치 숨겨진 석빙고 같지 않나요? 두꺼운 얼음층 아래 숨겨진 바다 전체를 상상해 보세요. 마치 숨겨진 석빙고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 바다는 작은 웅덩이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바다는 작은 웅덩이가 아닙니다. 지구의 모든 바다를 합친 것보다 더 크고 깊은 거대한 바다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우주에 있는 동해 같네요. 지구의 모든 바다를 합친 것보다 더 크고 깊은 거대한 바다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우주에 있는 동해 같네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얼음 아래 묻혀 있는 바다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얼음 아래 묻혀 있는 바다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마치 장영실처럼 정교한 방법들을 사용합니다. 과학자들은 마치 장영실처럼 정교한 방법들을 사용합니다.
한 가지 방법은 위성의 중력이 궤도를 도는 우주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조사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방법은 위성 우위 중력이 궤도를 도는 우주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조사하는 것입니다. 위성에 액체 상태의 바다가 있는 경우 단단한 암석으로만 이루어진 경우와는 다르게 우주선을 끌어당깁니다. 위성의 액체 상태의 바다가 있는 경우 단단한 암석으로만 이루어진 경우와 다르게 우주선을 끌어당깁니다. 마치 선물을 조심스럽게 흔들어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아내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설날에 받는 세뱃돈 봉투 같네요. 마치 선물을 조심스럽게 흔들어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아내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설날에 받는 세뱃돈 봉투 같네요. 과학자들은 또한 그 아래에 있는 바다에서 수증기를 분출할 수 있는 균열이나 간헐천과 같은 위성 표면의 흔적을 찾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또한 그 아래에 있는 바다에서 수증기를 분출할 수 있는 균열이나 간헐천과 같은 위성 표면 우위 흔적을 찾고 있습니다. 마치 바다가 작은 엽서를 보내 우리에게 인사를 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바다가 작은 엽서를 보내 우리에게 인사를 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밀스러운 바다를 품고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목성의 위성은 무엇일까요? 가장 유력한 후보 중 두 곳은 바로 칼리스토와 가니메데입니다. 칼리스토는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많은 크레이터를 가진 위성입니다. 마치 우주 버전 벌집 피자 같다고 할까요? 수십억 년 동안 소행성과 혜성과의 충돌로 생긴 흉터로 뒤덮여 있습니다. 마치 우주 역사의 산 증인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크레이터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칼리스토의 얼음 지각 아래에 숨겨진 바닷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습니다. 마치 깜짝 놀랄 만한 선물이 숨겨진 복주머니 같죠. 그리고 태양계에서 가장 큰 위성인 가니메데가 있습니다. 위성계의 진정한 스타. 마치 행성들의 왕처럼 말이죠. 가니메데는 수성보다도 큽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마치 사과와 작은 곶감을 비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가니메데에는 거대한 지하 바다가 존재한다는 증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얼음층 사이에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마치 거대한 팥빙수 같다고 할까요? 북극의 빙하처럼, 다만 훨씬 더 큰 규모로요.
이 위성들은 마치 거대한 우주 눈꽃송이 같아서 그 안에 액체 상태의 물과 어쩌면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누가 알겠어요? 어쩌면 우주 눈싸움을 좋아하는 생명체를 발견할지도 모르죠. 마치 설인처럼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로또 당첨보다 더 짜릿한 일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태양계 탐사가 그토록 매혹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어떤 놀라운 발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누가 알겠어요. 어쩌면 우주 약과를 발견할지도 모르죠. 거대한 붉은 점과 강력한 번개를 동반한 격동하는 소용돌이부터 그 위성들의 표면 아래 숨겨진 바다의 가능성까지 목성은 경이로움으로 가득 찬 행성입니다. 이 가스 거인은 태양계 형성 과정과 외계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쥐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들은 목성과 그 위성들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혁신적으로 바꾸었고 이 행성의 복잡성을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비밀들이 밝혀질 가능성도 품고 있습니다. 저 깊은 우주에는 어떤 경이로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쩌면 새로운 터전이 될 행성일지도 모르죠. 누가 알겠습니까? 확실한 것은 탐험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흥미진진한 우주 탐사 소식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모두 평화와 사랑이 함께하기를.